확률과 통계 해보겠습니다. 일단 6강은 원순열인데 정말 쉽죠. 1, 2, 3, 4, 5, 6이죠? 6 해야 됩니다. 너무 5팩랑 같죠. 이거는 괜찮은데 이제 원형이 아닌 원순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그냥 그려드릴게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냐? 3팩. 그 다음에 예시를 좀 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함수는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냐? 1, 2, 3, 4, 5, 6, 6이죠. 근데 이게 경우의 수가 두 개잖아요. 이 두 개 말고는 이걸 돌려도 똑같기 때문에 나누기 2만 해주면 됩니다. 아, 나누기 3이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왜 이래. 여섯 개가 있잖아요. 그럼 일단 6팩을 적어봅시다. 근데 이게 같은 면이 3개가 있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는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일단 5팩을 줬고 같은 게 두 개네. 경우의 수가 두 개가 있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육각형인데 뭐 5팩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지우고, 그럼 어떻게 되냐? 11팩이고 곱하기 3을 하면 됩니다. 저는 보통 3을 합니다. 네. 또는 12팩 나누기 4, 하나 둘 셋 넷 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건 저라면 보통 1, 2, 3, 4, 5, 6, 6개네. 5팩에다가 경우의 수 3개 있네. 이렇게 하거나 또는 3, 4, 5, 6, 1, 2, 3, 4, 5, 6이죠. 6팩 나누기 이거 이면과 이면이 같죠. 나누기 이런 식으로 합니다. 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저라선 9팩 곱하기 5, 9팩 곱하기 5인데 또는 10팩 나누기 2팩 2를 하면 되죠. 이면과 이면이 같기 때문에. 그냥 중복 조합 뜻과 계산인데, 이 중복 조합이란 무엇이냐? 조합이죠. 그러니까 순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순열은 무엇이냐? 이 순서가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억나죠. 근데 조합은 이것도 중복 순열, 중복 조합인데 이거는 순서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닌데 이걸 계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솔직히 계산은 거의 알아서 괜찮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중복으로 뽑긴 하는데, 이것도 예로 들자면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나가고 있긴 한데, D가 만약 7입니다. 근데 이게 음이 아닌 정수, 음이 아닌 정수면 이게 4H7이 됩니다. 왜냐하면 중복도 되고 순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만약에 이게 자연수다. 자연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플러스 1을 다 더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거는 이건 서로 다른 것이고, 이거는 예를 들어 EX 무기명 투표 또는 뭐 횟수 같은 거 횟수 뭐 이런 거. 네. 본 횟수 뭐 인원 무기명 투표 이런 거 있죠. 이런 거고, 뭐 서로 같은 공 6개든 뭐 같은 종류의 사과 뭐 이런 거 다 됩니다. 근데 중복 조합과 부등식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이거였으면 계산 어떻게 할래요? 네, 이렇게 계산해야죠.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거의 경우수 일단은 2, 3, 4가 있죠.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5C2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네. 또는 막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3H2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순서가 없고 중복이 되기 때문에. 이항 정리는 정말 잘 알죠, 제가. n까지 이게 n 뭐 이런 식으로 되는 R이죠, R. 근데 이것도 쉽습니다. 이거의 성질을 알아보자면 이게 짝수로 되면 이렇게 하면 되고, 이게 홀수로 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 NC0부터 NCN까지 더하는 거면 이게 n이고, 이거 먼저 설명해 줬어야 되는데 이거 먼저 했네요. 다 하니까 뭐 빼기죠. 더하기 n이면 0이 됩니다. 이것도 뭐 쉬우니까 이게 번갈아 가면서 하게 되면 결국은 0이 됩니다. 네. 끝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